반갑습니다. 오늘 요나서 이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 오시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내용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어, 기도가 우리의 강력한 무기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큰 어, 어떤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시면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또 주님 자신이 친히 기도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새벽 기도를 누가 만들었느냐? 아, 주님이 하셨죠. 아, 철야 예배는 누가 만들었냐? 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은 밤새워 기도하셨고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고 겟세마네 기도는 정말 가장 어, 기도의 극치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그 겟세마네 기도에서 주님 그 자신의 온 영혼까지도 주님과, 에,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요나의 기도는 어떤 기도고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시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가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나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요나가 기도할 때에 음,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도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죠. 어, 사실상 진액의 기도, 겟세마네의 기도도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신 기도이시기도 하죠. 자, 고난의 기도는 가장 영성이 빛나는 그런 다이아몬드와 같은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진정한 지성소의 기도는 장소적인 의미의 기도가 아니고 내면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나오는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요나는 고난 가운데 기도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큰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음에 대해서 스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스올이라는 것은 음부, 지옥을 얘기하잖아요. 그렇다고 실질적으로 요나가 지옥에 간 건 아니죠. 고난 가운데 있는 거죠. 어, 자, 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진액의 기도가 나오게 되는데 어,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받으시더라라는 거죠. 이 스올이라고 표현된 이 물고기 뱃속, 어, 그것을 우리가 더듬어 묵상을 하면, 에, 물고기는 어떤 음, 먹이를 삼키면 그 먹이를 이제 용해하고 분해를 하잖아요. 우리의 에, 배에 있는 위가 어, 어떤 음식을 삼키면 그 위에서 이렇게 에, 운동을 해서 위장 운동을 해서 어, 분해를 시키고 녹이는 것 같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통째로 삼켜져서 통째로 삼켜졌다는 것 자체가 어, 은혜죠. 어, 또 그 통째로 자, 삼켜졌음에도 불구하고 삼 일 동안 그 요나를 하나도 상하게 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죠. 그것은 어, 그 요나를 죽이고자 함이 아니고 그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 받고자 하시는 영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사로가 죽은 것이 아니고 잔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죽음과 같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요나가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제물로 지금 드려지고 있는 거죠. 뱃사공들이 짐을 다 내리고 그래도 풍랑이 잔잔해지지 아니하니까 이 요나의 요청에 의해서 요나를 물고, 어, 물속으로 집어 던지죠. 그것은 요나가 친히 하나님 앞에 산 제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이전에는 산 제물이 되지기를 거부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어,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스로 가는 요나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런 어, 스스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서 갔거든요. 그런데 어, 그 요나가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갔던 그 자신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이것이 어, 레위인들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인데 그 드려지는 제물 중에서도 요제로 드렸다라고 민수기 팔 장에서 말씀을 합니다. 요제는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음, 이 요나가 혈통적인 레위인은 아니지만 사역적인 의미에서 어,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레위인의 사명을 감당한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요나를 흔들어서 요제와 같이 흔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제물이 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흔듦에서 통과한다는 것은 고난과 훈련과 연단에서 통과되어진다는 거죠. 그 통과되어진 요나의 부르짖음이 스올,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이라는 것은 위험한 상황일 뿐만 아니라 한정된, 지극히 한정된 공간이죠.
자, 지극히 한정된 공간에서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것은 특별한 영성이죠. 어, 성경에서 다윗의 영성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사람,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어, 다윗이 의로워서 다윗이 전혀 죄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대표적인 죄는 어, 밧세바와의 간음의 사건이 있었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어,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조의 역사 흐름 가운데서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솔로몬을 쓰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요? 다윗의 특별한 영성이 그 속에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윗은 어, 사울로부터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어, 굴 속에 피난할 때가 있었죠. 그럴 때에 다윗은 시편 오십칠 편에서 주의 영광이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십칠 편 오 절 십일 절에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어, 굴이라는 그 한정된 상황, 그리고 위험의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주의 영광이 하늘 높이 높아지기를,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한다는 그 다윗의 바라봄의 법칙, 그것이 다른 거죠. 또 한 번의 기도를 다윗에게서 찾아온다면 시편 오십일 편에 가면 밧세바와의 간음 가운데서 나단으로 책, 나단에게서 책망을 받은 다윗이 기도를 할 때에 에, 눈물의 기도를 하죠. 눈물의 기도를 하면서 그의 기도 내용이 어떠, 어떻냐면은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럽니다. 나는 주님에게서 쫓겨남을 감당치 못하고 쫓아내지 마시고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세요. 어, 주의 성령 안에 있으면 내가 다시 그 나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전도자적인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다윗이 기도를 하는데, 오늘 요다, 요나가 그와 같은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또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고, 어, 어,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이 요나의 기도의 핵심은 그겁니다. 아, 내가 고난 가운데서 음부와 같은 그 지옥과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감사하고 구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음을 고백합니다. 자기 신앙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죠. 구원이 내게 달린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달린 것이다. 내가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시키고 안 구원시키고 아니고 주님의 관 안에, 주님의 주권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고백이 왔을 때에 여호와께서는 그 물고기를 명하사 요나를 육지에 토하죠. 자, 이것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사흘 동안 있다가 다시 육지로 토함을 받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무덤에 삼 일 동안 계시다가 부활하신 사건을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도다라고 친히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요나의 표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디에서 시작하고 있습니까? 또 그 기도의 내용이 어, 무엇을 담고 있습니까? 어, 오늘 우리는 어, 스올과 같은 또 굴속과 같은 그런 한정된 공간, 한정된 시점에 있다 할지라도 어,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든 주권을 인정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